얄궂은 운명일세 사랑이 무엇이길래 원수도 못 보는 운명이라면 차라리 차라리 오 차라리 차라리 오 눈이 멀었다고 사랑조차 멀던가. 눈이 멀었다고 사랑조차 멀던가. 추삼월 봄바람에 백화가 피고 꽃송이마다 발랍이 찾아들고 얼기설기 맺히리라. 눈이 멀었다고 사랑조차 멀던가. 눈이 멀었다고 사랑조차 멀던가. 추삼월 봄바람에 백화가 피고 꽃송이마다 발랍이 찾아들고 알기설기 맺히리라. 주삼월 봄바람에 백화가 피고 꽃송이마다 벌나비 찾아들고 알기설기 맺히리라. 주삼월 봄바람에 백화가 피고 꽃송이마다 벌나비 찾아들고 알기설기 맺히리라. 이렇게 백성들을 평안하게 한 백제 중흥을 꿈꾼 성왕께서는 오백오십일 년 신라와 함께 고구려를 공격하여 칠십여 년 만에 한성 고토를 회복하는 대업을 이루고 백제 중흥은 이루어진 되었으나, 근데 아 이때 때마침 신라가 배신을 하고 마는디 이 많은 전쟁으로서 이 사람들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잃고 마는디 저 멀리 있는 심청가에 있는 심봉사의 마음도 그러듯하구나. 아이고 정아, 너는 내 눈을 띄우려고 수중고지 되고 나는 모진 목숨이 죽지도 않고 이 지경이 웬일이란 말이냐. 날 다려가거라 나를 잡아가거라. 살기도 나는 귀찮고 눈 뜨게도 내 사실 다.